걸그룹 뉴진스의 멤버 민지가 칼국수 발언 논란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16일 민지는 뉴진스 공식 소통 플랫폼 포닝을 통해 장문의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앞서 민지는 지난해 1월 출연한 유튜브 채널 침착맨 라이브 방송에서 칼국수 관련 이야기가 나오자 칼국수가 뭐지?
O, O.
라는 혼잣말을 했고, 이를 본 일부 네티즌은 민지가 아이돌 콘셉트를 위해 이러한 말을 했다며 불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민지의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계속 회자됐고 이러한 상황은 1년간 이어졌습니다. 이에 민지는 지난 2일 진행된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 제가 칼국수를 모르겠어요? 두 번 생각해보세요. 모르니까 모른다고 하지. 여러분은 칼국수의 종류, 재료 다 알고 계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두고 이번엔 민지의 말투 관련해 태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민지는 이날 사과문에서 지난 2일 버니즈분들과 소통하는 라이브에서 저의 말투와 태도가 보시는 분들께 불편함을 드렸다라며 버니즈분들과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소통하는 라이브에서 좋지 못한 태도를 보여드린 것 같아 놀라고 상처받으셨을 버니즈분들께 정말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겨울 칼국수가 뭔지 모른다는 제 말에 어떤 반응들이 있었는지 저도 알고 있었다며 제가 편식이 심해 칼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 칼국수의 종류와 맛을 생각하다 저도 모르게 칼국수가 뭐지? 라는 혼잣말이 나왔다. 혼잣말이라 오해가 생길지 몰랐고 명확한 해명을 하고 싶었으나 이미 엎질러진 물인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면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시간이 지날수록 제 판단과는 다르게 더 많은 말들이 따라붙고 멤버들과의 사이까지 언급되며 이상한 오해를 받는 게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저를 알게 모르게 괴롭혔다며 답답한 마음에 해명했지만 너무 미숙한 태도로 실망시켜드린 점 스스로도 많이 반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지는 이번 일을 통해 제 말 한마디의 책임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고 많이 배웠다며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더 조심하고 신경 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